안녕하세요, 랜덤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세계회의 레벨리 에피소드 스토리 요약 영상입니다. 원피스 사상 단기간에 최대 떡밥들이 공개된 레벨리 에피소드. 레벨리에서는 어떤 스토리와 떡밥들이 있었는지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루피가 카타쿠리를 쓰러뜨리고 빅맘에게 이례적으로 도망쳐 루피의 현상금이 십오억이 되어 다섯 번째 왕자로 불리며 전세계에 루피의 소식이 곳곳이 퍼질 그 무렵 세계회의 레벨리가 성지 마리조아에서 개막합니다. 각 나라의 왕과 공주들은 레벨리가 열리는 성지 마리조아로 향하고 인간을 무서워했던 시라호시 또한 루피 덕분에 처음으로 밖으로 나갑니다. 한편 세계정부에 반하는 혁명군들은 이번 세계회의 레벨리에서 천룡인들에게 선전포고를 할 생각으로 각지에 있는 혁명군 군대장들을 부르고 세계회의 레벨리의 시간이 다가오자 이 년 전 해군본부 마린포드의 파괴로 성지 마리조아 밑에 문지기 역할을 하는 새로운 뉴 마린포드의 경계를 강화하고 각 나라의 왕과 공주들은 해군들의 호위를 받으며 성지 마리조아에 입성합니다. 다른 시각 성지 마리조아에서는 해군대장 후지토라와 해군대장 로쿠규가 대화를 나누고 후지토라는 베가펑크의 새로운 병기가 완성됐다며 실무에는 이제 필요 없다고 합니다. 한편 청룡인들에게 선전포고를 하겠다고 선언한 혁명군들은 아무도 모르게 레벨리가 열리는 성지 마리조아에 침입하고 이런 사실을 모르는 세계정부와 각 나라의 왕과 공주들은 성지 마리조아를 구경하며 서로 대화를 나눕니다. 그 중에서도 루피에게 도움을 받은 알라바스타, 어인섬, 드레스로자 공주들은 서로 루피의 이야기를 하며 즐거워하는데요. 다른 시각, 해저 감옥 임펠다운에 수감되어 있는 도플라밍고는 성지 마리조아의 비밀 상자에 대해 언급하며 이젠 들켜도 되겠지라고 말합니다. 이후 마리조아에서는 루피의 현상금 포스터를 든 의문의 인물이 거대한 밀짚 모자가 보관되어 있는 냉동창고에서 밀짚 모자를 지켜봅니다. 장면이 바뀌고 사왕 빅맘과 카이도우는 루피 때문에 대화를 나누고 이들의 대화를 엿들은 해군은 긴장을 하는데요. 한편 뉴 마린포드 레드포트에서는 해군 중장들이 대화를 나누는데 이들이 말하길 사왕 빅맘과 카이도우는 한때 같은 록스 해적단이었으며 록스 해적단은 로저 전시대에 바다의 지배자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록스는 몽키디 거프가 해군의 영웅이라고 불리게 된 이유라고 하며 록스 해적단은 선장을 잃어도 힘은 증가했다고 합니다.
다른 시각 세계정부 최고 권력 오로성이 있는 판게아 성내 권력의 방에서는 망토를 뒤집어 쓴 샹크스가 한 해적에 대해서 할 이야기가 있다며 찾아옵니다. 장면이 바뀌고 전 왕하 칠무해였던 바솔로뮤 쿠마는 인격을 잃어 천룡인의 노예로 비참한 모습을 하고 있었고, 최악의 세대 주얼리 보니는 이런 쿠마를 보고 눈물을 흘립니다. 또한 성지 마리조아에 몰래 침입했던 사보도 분노하는데요. 그러면서 천룡인에게 선전포고와 쿠마 탈취를 준비합니다. 세계회의 레벨리 당일 각 나라의 왕들은 레벨리를 시작하고 세계정부의 최고 권력 오르성은 알라바스타의 네펠타리 가문을 언급하며 세계 균형은 영원토록 유지할 수 없다며 청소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요. 한편 세계정부를 창조한 최초 이십 명은 팔백 년 전 한 사람의 왕은 없다며 누구도 왕의 자리에 앉지 말자며 허의 옥좌라는 것을 만들었지만, 이런 허의 옥좌에 아무렇지 않게 앉는 의문의 인물이 등장하고 세계정부 최고 권력 오르성은 이 의문의 인물에게 이무라 부르며 무릎을 꿇고 역사에서 지워버려야 할 불빛을 정화했는지 물어봅니다. 시간이 지나 세계회의 레벨리가 끝나고 넵튠과 시라호시는 거프의 호위를 받아 어인섬 류구 왕국에 무사히 도착하고, 여기서 거프는 레벨리 해산 후 알라바스타 왕국에 관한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레벨리에서는 알라바스타 왕국에 관한 사건 이외에도 많은 사건이 있었으며, 세계경제신문사 사장 모르건즈는 사상자가 나온 사건, 살인미수가 나온 사건, 세계회의 레벨리 의결 결과 등을 신문으로 제작하려 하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 순간 세계정부로부터 정보 조작 명령이 떨어지고 모르건즈는 세계정부 요원을 때려 눕히며 자신은 저널리스트이며 가끔 거짓말로 사람을 춤추게 하지만 뭘 실을지는 자신이 정한다고 합니다. 한편 정부가 덮으려다 실패한 사건을 포함해서 레벨리에서 일어난 사건들은 눈 깜짝할 사이에 세계에 알려졌고 사람들은 경악하는데요. 혁명군 총본부 카마바카 왕국에서는 쿠마 탈환을 위해 해군대장 후지토라 로큐그와 부딪혔던 사보의 소식으로 사실 확인을 하고, 사보 소식을 접한 고아 왕국의 후샤 마을도 눈물바다가 됩니다. 다른 시각 임펠다운에서 신문을 본 도플라밍고는 심심하지 않다며 재밌다고 하며, 해적섬에서 신문을 본 티치는 해군에 뺏길 바에는 내가 받아가겠다고 하는데요. 장면이 바뀌고 어떤 바다에는 해군 소장으로 승진한 코비와 해군본부 기밀 특수부대 소드 대장 엑스드레이크가 대화를 나눕니다.
대화 내용은 와노쿠니에 있는 루피를 찾아 와노쿠니로 향한 빅맘과 와노쿠니를 지배하고 있는 카이도우가 동맹했다는 내용과 세계정부 씨피제로와 와노쿠니가 거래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한편 세계회의 레벨리 의결 결과인 왕하 칠무해 제도의 폐지로 칠무해였던 해적들은 권리를 박탈당하여 해군에게 포위됩니다. 버기는 싸운다고 부하들에게 말하면서 도망칠 궁리를 하고, 미호크는 쫓기는 입장으로 돌아온 건 오랜만이라 흥분된다고 합니다. 또한 위블은 자신이 왜 해군들에게 포위당했는지 알지 못하며, 보아행콕은 자신이 왕하 칠무해가 됐던 건 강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왕하 칠무해 폐지로 사카즈키와 후지토라는 대화를 나누는데요. 후지토라는 사카즈키에게 뒷일은 베가펑크의 새로운 병기 에스에스지를 맡기자고 하며, 사카즈키는 카이도우와 빅맘의 동맹 소식을 듣고 록스를 언급합니다. 센고쿠가 말하길 록스 해적단은 먼 옛날 해적선 벌집에서 하나의 돈벌이를 위해 생겨난 집단이며 선 내에서도 동료 죽이기가 끊이지 않은 흉포한 집단이었는데요. 록스 해적단은 선장 록스를 필두로 젊을 때 흰수염, 빅맘, 카이도우가 있었고, 록스는 세계의 왕을 목표로 삼십팔 년 전 갓벨리라는 섬을 괴멸시켰습니다. 누구도 막지 못했던 악의 진격을 천룡인들과 노예를 지키기 위해서 해군 중장 거프와 골디로저가 손을 잡고 록스 해적단을 깨부쉈으며, 그로 인해 몽키디 거프는 해군의 영웅이라 불리게 됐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록스 해적단 선장 록스의 full name은 록스 디 지벡으로 록스 또한 D의 이름을 가진 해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 사왕들과 전설들의 현상금이 대거 공개되고 카이도우와 빅맘이 와노쿠니에서 동맹했다는 소식에 센고쿠는 와노쿠니 해적이었던 코즈키 오뎅을 언급하며 거물들은 왜 이렇게 와노쿠니에 엮이는 건지라고 사카즈키에게 말하며 원피스 레벨리 에피소드는 끝이 납니다. 레벨리 에피소드 요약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